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겨울 분위기네요. 와, 역해 진짜 많다. 어머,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 와, 여기 분위기 예쁘다. 와, 완전 겨울 분위기. 와, 눈 오는 겨울 분위기 잘 만들었네. 우리 길드원들은 다 죽었어. 네, 섭중은 아닌데 거의 섭중 느낌이라서 벨로프로 이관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는 소원은 뭐 거의 업데이트는 없을 거라서. 어, 이거다. 신발도 여기 다 검은 거 있다. 됐다. 최근에 코스튬 나온 게 있었을까? 내가 다 입는 옷이잖아. 어, 이거 이쁘다. 이런 옷이 있었네? 어머, 이거 되게 예쁘다. 어, 나 이런 일상복 좋아했는데. 와, 나 얘 단발 좀 내주세요라고 했는데 그새 나왔었네, 단발. 이거 좀 마음에 든다, 단발. 내가 안 하는 사이에 이렇게 이쁜 단발 냈었네. 친구 좀 볼까? 어머, 친구 목록 단 한 명도 접속을 안 했네? 근데 이 와중에 구십육 명이나 친구가 아직 그대로 남아있네. 거래소에 뭐 있나? 뭐야, 이리스는 하나밖에 없네. 오! 이런 옷이 있었네. 갑자기 웬 소워가 그냥 들어와 봤어. 오랜만에 들어와 봤어. 근데 생각보다 아직 사람이 있어. 추억여행이랄까. 지금 뭐 할 거냐면요. 레이드 퍼레이드. 처음부터 알터 오브 보이드부터 차례대로 희합, 루나폴, 그 바선 그 이후로 차례대로 한 번씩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곤약부터. 예전에 소아템 세팅 못해서 헤맬 때 놀리던 사람 지나가자마자 알려줘 소면했겠어? 역시 훈훈한 게임이야. 이렇게 열고 그다음에 잡몹을 잡는 거야. 별거 없어요. 나오는 잡몹 그냥. 어머, 그냥 순삭되네요. 이것도 막 기억해? 위치 막 자 조정해서 랭킹 했던 거? 막 세 시, 여섯 시 누가 갈래? 막 아홉 시 랭킹 막 <laughs> 그러게 그러고 했었는데. 아, 너무 추억이다. 그래서 막 시간 일 초라도 죽일, 줄이려고 난리 브루스를 피웠는데 말이야. 네. 아! 끝! 아, 원래 이렇게 끝나는 애가 아닌데. 아, 얘도 그래도 패턴도 있고 한데 말이야. 자, 히야 갈게요. 뭐야? 뭐야, 누구야? 누구인가? <laughs> 누가 금지 스킬을 썼다. 누구인가? <laughs> 여기 금지 스킬 있어. 맞아. 아, 금지 스킬이 있었어. 아, 진짜 웃긴다. 자, 세 번째, 루나폴. 안 돼. 이럴 수는 없어요. 나의 기사들이 모두 앞으로 나가세요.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여기서부터야. Oh my god, 뭐, 신데이로. 보스가 보스가 아닌 것 같은 게 이게 진짜 초창기 보스라서 그래. 한 사, 사, 오 년, 삼, 사 년 전 보스라서 그래. 네, 이미 돌고 있어요. 아까 말씀드렸어요. 네. 안 계셨어? <laughs> 다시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, 이제 바이올란트 썸. 음, 다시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. 나보다 마구니가 많이 꼈어? 이 게임 섭종한 게임 아니야. 섭종 안 했어. 물론 섭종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아, 섭종은 아니야. 템이 진짜 낮은 확률, 확률로 뜨는데 그 아이템을 못 먹어서 내가 이천 판을 돌았, 돌았거든요. 아, 브로큰 세이비어.
버텨보세요. 당신의 자격을
브로큰 세이비어. 부세는 세- 상대적으로 할만했어. 바썸보다는. 나 껴줘. <laughs> 어차피 사 인이면 끝나는데? 이게, 이거를 깼어야 돼. 그렇지. 자, 이런 거 패턴이 있어요. 이런 거. 이런 패턴이 있어. <laughs> 다 죽으셨어. 아, 역시 옛날 이야기하면 공감대 형성도 되고 좋아, 그지? 나 얼었다. 이거, 이거 조별과제라는 게 있었어. 바꿔야 돼. 빨간, 어, 또 뭐야! 이렇게 다 죽는 패턴이 있거든요. 음, 패턴은 같아. 그러면은 그냥 매니악만 가자.
얘까지도 열심히 잡았어, 내가. 이 아이 나올 때까지도. 그지? 얘 잡을 때 진짜 열심히 했는데. 어, 나 못해가지고 흑역사 많이 써. 아! 먹혔어! 우와! 이게 점프하는 건데. 뭐지? 이렇게, 이렇게 해서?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. 늦었다. 얘는 노멀 갈 걸 그랬나? 얘 때부터 살짝 현타가 심해져가지고 접속 잘 안 했지. 어, 재탕 이미지도 있고 그래가지고. 얘가 왜 그랬냐면 그 옛날에 프라이머리라고 있었는데 그 보스를 빼다 박아가지고요. 색깔만 바꾼 거거든요, 보스를. 이런 것도 잡아. 그래서 그때부터 재미없기. 레이드죠? 아, 콜대, collateral damage? 빡세다. 얘 확실히 빡세네. 나이스. 고마워. 내가 저거 써놓을게. 하나 써놨어. 하트. 그니까 아직 사람 많지? 나도 들어와 보고. 어? 뭐지? 사람이 왜 아직도 이렇게 많지? 싶었어. 어머 어머. 호랑이 소리. 엉. 휴지 조각. 야야야, 이 와중에 소울 캐시도 있다. 잠깐만. 야, 이거 현질이잖아. 현질한 건데 삼천 원 남아있다. 이거 뭐 사자. 머리 색깔 없는 거 되게 많아요. 어, 나 이런 거. 결제. 와, 삼천 원 남아있었어. 샀다. 그리고 오랜만에 소워 방송 켰는데 또 오랜만에 많은 분들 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옛날 추억도 떠오르고 옛날 이야기도 하고 좋았네요. 소울워커가 떡상할 일은 없을 것 같지만 만약에라도 잘 나가면 한 번쯤은 다시 하러 오겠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 오늘이 끝이야. <laughs> 근본이요. 이제 안녕. 인사하는 거 있지?
난 아로하. 안녕?
다들 잘 있어.
경애하라. 안녕? <laughs> 안녕하세요. 요즘 어떠세요?
여기야! 여기라고!
뭐, 인사 정도는 해드리죠. 안녕? 난 아로하. 경애하라. 안녕? 충성. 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